부부궁합 준비했습니다.
네. <clears throat>
남편 천구백육십칠 년
토끼띠. 네.
이월 육일, 아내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십일일생입니다.
뱀띠. 네.
여자가 나이가 더 많네요. 근데 어, 웃긴 얘기를 해줄게요. 이 남자 동자 있나봐. <laughs> 뭔 얘기인지 알아요? 이 여자분도 약간 좀 엉뚱한 면이 있어. 근데 이 남자는 더 심해. 엄마 아들이야. 근데 근데 맞을 수 없는 궁합이야. 근데 같이 못 산다. 주말 부부라는 거 아니야. 한 달 부부가 돼야 돼. 웃긴 얘기 해줄게요. 이 남자분 호기심이 되게 많아. 남자는 팔 차원, 여자는 사 차원. 웃기죠 되게. 근데 긴 대화가 안 돼. 여기는 부부가 봤을 때는 맞으면서도 티각태각하는 게 되게 많아. 그래서 연은 이월 팔자는 맞다. 다만 했다면 주말 부부는 일주일 부부가 되는 거 아니야. 한 달 부부가 돼야 되는 건 맞아. 연을 봤을 때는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둘이 궁합을 봤을 때에는 남자분이 옛날 때는 금전을 갖고 있는 건 있지만 지금은 반대로 여자가 금전이 더 많아요. 이 얘기는 무슨 의미냐면 여자가 쉽게 해가지고 집안의 기둥 역할을 되게 많이 하고 있다. 그래서 우리가 금전이나 영업이나 봤을 때는 내가 돈을 봤을 때 여자가 더 많이 이끌어가는 건 있다. 근데 이 남자는 호기심이 되게 많고 하나 있다면 티격태격 한다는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둘 다 팔천 원, 사천 원이에요. 웃긴 얘기를 해가지고요. 근데 반대로 보게 되면 쉽게 해서 여자는 그나마 할 도리는 해. 근데 이 남자분은 쉽게 해가지고 내가 반대로 보게 되면은 쌀 땐 고집이 세게 때 애기만 또 있단 말이야. 이분 남자 자체는 내가 무조건 하고 싶은 해야 성격이야. 누구 말 귀 안 들어. 난 이거야. 자유분방. 자유분방은 뭐냐면은 이거야. 뭐 자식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이런 거 있잖아요. 우리가 노후라는 게 있잖아요. 자, 우리가 내 나이를 먹고 자식을 컸으면 이제 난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되고 여행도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. 귀가 은근히 얇아 이분. 근데 이 여자분도 귀가 얇아. 근데 금전이나 사업수단은 남자보다 여자가 더 좋아. 그리고 팔천 원, 사천 원인데 운때 봤을 때는 여자를 봤을 때 이 여자분 건강 조심해야겠다. 안 좋아. 건강은 여자분이 안 좋아. 근데 이 남자분은 자유분방함이 있으면서도 우리가 보면은 옛날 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쉽게 말하면 멀어진다고 장벽이 생긴다는 얘기고 갱년기라는 게 있어요. 솔직히 얘기를 해가지고. 자, 원래 자체가 부부의 걸 봤을 때는 완전 맞는 궁합은 아니지만 하나 했다면은 자, 이거야. 돈도 보게 되면은 네가 할 거, 내가 할 거. 어머니 좀 나아진 게 있어요. 여기는요. 네 돈, 내 돈. 또 두 번째는 하나 했다면 생활력은 남자 여자가 더 많아요. 또 금전도 여자가 더 많아. 근데 여자분들 약간 쉽게 엉뚱한 게 되게 많아. 여자분도. 자, 나 근데 남자분이 한 수 더 위야. 남자가 팔천 원, 여기 사천 원. 둘 다 그건 있는데 웃긴 게 뭐냐면 쉽게 마지막 티격태격을 하는데 또 어느 날 또 안 보면 또 보고 걱정되고. 근데 확실히 반대로 보게 되면 이 남자분이 고집이 더 세고 팔천 원이고 또 하고 싶으면 자유분방. 이거야. 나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나는 이제 내 하고 싶은 자유분방에 있는 사람과 또 반대로 이 여자분은 나는 쉽게 해가지고 내 욕심이 있다면 일을 못 놓는 성향. 이 생각하면 될 거고. 남자가 팔자가 바뀌었다. 팔천, 사천을 만나 남자가 더 심해요. 욕심도 하나 했다면은 여자분은 금전, 금전적이나 돈적이란가 왜냐면 이분은 사업수단이 금전에 대해 명예 욕심은 이 여자분이 더 많아. 또 금전적 봤을 때 남자분은 여자가 더 많고 생활의 패턴은 여자가 더 많아. 근데 중요한 건 이 여자분들 내가 내려야 되는데 이 여자분은 일 중독이야. 못 내려. 이 여자분은. 머리가 되게 영리해. 이 여자분 자체가. 자, 이 남자 머리는 영리해. 근데 사업수단은 남자보다는 여자가 낫다. 또 왜냐면 집안의 기둥은 남자가 아니고 여자다. 또 긴 대화가 안 된다. 여기는 주말 부부 아니면 일주일 부부. 팔자에 그렇게 연이 그렇게 돼 있어요. 그게 아마 꽤 오래 됐을 거라고 봐요.
여기는 티격태격 하면서도 그냥 이렇게 하면 돼. 한 달에 한 번 생각하면 돼. 긴 대화라면 부닥쳐. 왜? 여기 성향하고 여기 성향하고 완전 다르단 말이야. 왜? 남자는 쉽게 해가지고 난 내가 하고 싶어 자유분방인 사람과, 여자분은 이 반대로 하게 되면 나는 나는 일을 더 해야 되고 아직까지 몸이 건강하니까 몸이 좋진 않아 지금. 나는 아직도 내가 나이가 이제 쉽게 육십일 세 배가 안 됐으니까 나는 일도 더 해야 되고 또 내가 일도 하는 것도 쉽게 해가지고 나는 왜냐면 어, 성과를 이뤄야 되고 또 쉽게 나는 돈도 더 벌어야 돼. 이건 여자분이고, 남자분 반대로 해가지고 이제는 내가 나이가 찼으니까 나는 이제는 나는 이제 내가 나이가 찼 이제 나는 이제는 날 내리고 쉽게 자유분방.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는 돈을 잠그는 입장과 생활력은 여자가 더 강해요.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이게 이거야. 돈이 개념이 없는 사람인데 생활력은 당연히 여자가 더 많겠죠. 생활력 여자가 더 강한 거야. 딱 돈 개념이 있는 사람과 돈 개념이 없는 사람. 또 반대로 팔천 원, 사천 원. 남자가 팔천 원, 여자가 사천 원. 욕심에 돈 버는 건 사업성 여자가 더 많아요, 남자보다. 그런 게 있어. 성 자체가 완전 달라 여기는. 그래서 팔천 원, 사천 원. 이 여자분도 기가 얇아. 이 여자분은 내가 사업자 욕심적으로 쉽게 기가 얇은 사람과 중심 당연히 있겠지. 팔자 돈이 없는 사람 아니니까. 다 남자를 반대로 보면 또 뭐가 있냐. 이 사람은 내가 쉽게 해가지고 안 살 것도 내가 뭐가 산다던가 나는 무조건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돼. 돈 개념이 없어. 근데 여자는 개념이 있어. 근데 이 여자는 말이야, 욕심 때문에 내리지 못한다. 한 명은 돈을 벌고 하나는 쉽게 해가지고 내가 매년 난 잘못 내가 하고 싶은 거 이제 귀찮은 거야. 팔자가 바뀐 거야. 그러니까 옛날 때 어떻게 좀 현재가 중요하니까 말 그대로 안 맞아. 그리고 완전 그 여자분이 생활력이 더 강해요. 팔자에 돈도 여자가 더 많아. 근데 이 여자분 몸 조심해야 돼. 좋진 않아. 남자분이 약간 말이야 동자 동자라고 <laughs> 되죠. 남자가 동자가 많은 것 같아. 그리고 말이 많아 둘이. 또 비교를 하잖아요. 자, 남자가 한 수이 팔천 원이 여자가 사천 원이 그러면 덜해. 자, 말 많으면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는 여자분. 또 둘 다 호기심은 또 많아. 그 동자 동녀라고 얘기한 거야. 되게 웃기죠. 앙수 같으면서도 떨어지 못하는 궁합. 질긴 인연. 그래서 그게 같이 있으면 싸우다니까 따로 사는 거. 일주일에 한 달에 보름이도. 그게 있어. 이 남자는 잘 분방하기 때문에 간섭 타찬하는 거 되게 싫어해. 한 명은 싸대고 돈은 모으고 한 명은 또 돈 쉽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, 왜냐면 씨부려라. 난 한, 한 개 흐른다. 자유분방. 그 당연히 맞을 수가 없지. 근데 이게 당장 그런 게 옛날 또 그런 면이 있었다는 거야. 완전 쉽게 성향 자체가 완전 달라. 같이 있으면 떨어지고 또 잔소리하고 또 매주면 쉽게 해가지고 한 달에 보면 또 괜찮고 어쩌다가 뭐 이건 있다니까. 질긴 인연이다. 네. 그런 게 있어요.
여에스더님 아세요?
여에스더가 뭐야? 사람이야? <laughs> 사람이에요? 여에스더가 어? 잠깐만.
홍혜걸 여에스더 부부.
아, 나 그 남자는 알아. 아, 와이프.
예.
생활력 여자가 근데, 근데 재산은 여자가 더 많아요, 팔점이. 몸 조심해야 돼요. 이 여자분 집안 자정을 봤을 때 여기 집안에 쉽게 뭐가 있냐면은 뭐 풍, 뇌출혈, 심장, 뭐 심근경색, 혈관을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. 그 여자분 원래 몸 건강하지가 않아. 이분 방송에 나오면 그 의사잖아, 둘 다. 의사인데 왜냐면 자기가 의사야. 근데 이 생각하면 돼. 아무리 의사라 해도 내가 내 병을 못 고치거든요. 우리도 무당도 마찬가지야. 내가 내 병을 못 봐. 난 물어본다, 선생님한테. 똑같아. 남을 고쳐줄 수는 있지만 자기 몸은 건강을 챙기지 못해. 몸은 좋진 않다는 거예요. 몸 안 좋아, 이 여자분. 호기심은 많아. 근데 생활력 여자가 근데 짜! 짜다고. 누가 짜냐고 여자가 더 짜. 생활력도 여자가 더 강해. 금전 여자가 더 많아. 그래서 이 기운은 여자가 더 많다. 근데 애기 같다, 둘이.
그런 면이 있다는 거죠. 여자가 재물을 맨 재주가 있어요. 재주가 이분이. 그런 게 있어. 몸 조심해야 돼. 이 남자분은 허리 뼈 같은 거 조심해야 되고, 이분 남자분 물 조심하셔야겠다. 물 조심. 수영, 낚시, 거기다가 다이빙, 낚시 이런 거 있잖아요. 말 그대로. 뭐 쉽게 해가지고 뭐 배 타고 아니면 내가 뭐 낚시하고 조심해야 돼. 낙산수하고 사고수가 있으니까 남자분 조심할 필요. 지금 또 아홉 수거든요. 아홉 수 조심할 필요가 있다. 남자분 얘기한 거예요 지금. 뭐 떨어져요? 질긴이에요, 질긴이에요. 이게 오래됐어. 근데 방송에 많이 나오잖아. 좋게요. 아니야, 오래됐어. 이거 안 맞아. 네, 네, 들어가세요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